안녕하세요. 유튜브 티비 봉남이 형님입니다. 오늘은 그 정력제 또는 뭐 강장제 이래 가지고 그 허약한 사람들에게 좋다는 개불을 준비했어요. 오늘 그 개불 손질하는 거하고 또 맛을 볼 텐데, 이 생긴 게 조금 민망하게 생겼죠. 그 개의 불알처럼 생겨가지고 그 개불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어릴 때는 이 개불을 어른들이 참 많이 드셨거든요. 우리는 그 어렸을 때 개불 맛을 잘 몰랐어요. 저도 어렸을 때 개불 먹을 기회가 종종 있었는데 솔직히 어렸을 때는 그 맛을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음, 요즘에 먹어보니까 어, 이게 개불이 이렇게 맛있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맛이 괜찮더라고요. 어, 개불은 일단 고혈압, 고혈압 예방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알코올을 분해하는 그런 물질이, 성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어, 개불에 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일단 뭐 해산물의 특징들이 뭐 스태미나죠. 단백질이 풍부하고요. 어, 그리고 열량은 낮기 때문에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아스파라기산, 아스파라긴산, 아스파라긴산이라는 그런 물질이 있어가지고 그 알코올 대사를 촉진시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뭐 숙취 해소라든가 뭐 간 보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개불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 과거에 우리 어렸을 때 우리가 바다에 살면서도 이 개불은 참 귀했습니다. 개불이 그 비쌌거든요. 어쨌든 오늘 이 개불을 손질해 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개불은요, 이 바닷물에 이 담구어 가지고 좀 시원하게만 해주면 제법 오래 삽니다. 요것도 지금 제가 사온 지 이틀 됐거든요. 이틀 됐는데 어떤 놈은 살아 있고요, 어떤 놈은 음, 맛가리가 갔어요. 맛가리가 갔다는 것은 어, 운명을 하셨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이 해산물은 그 싱싱한 것을 회로 먹어야 되죠. 개불도 그 살아있는 걸 회로 먹어야 됩니다. 개불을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제가 딱 이렇게 화면상 보니까 살아있는 놈은 요 놈이 살아있어요. 요 놈이 살아있습니다. 개불이 늘어났다가 수축됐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요 놈은 지금 숨을 쉬고 있습니다. 다 돼가는데 살아있어요. 왜냐하면 어, 개불을 이렇게 잡아 올리면요, 수축이 됩니다. 작아져요. 그런데 물속에 넣으면 물을 이렇게 먹으면서 부피가 커지거든요. 그런데 요 놈도 지금 살아있어요. 요 놈도 지금 탱글탱글하죠. 힘을 쥐고 있습니다. 지금 요 놈도 살아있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요 놈은 지금 막가리가 갔어요. 이 개불을 고를 때 잘 봐야 되는 게, 보세요. 이게 흐물흐물하죠. 제가 산지 이틀 됐거든요. 이틀 됐는데 그대로 사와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뒀다면 살아있을 텐데 낚시 미끼로 샀습니다. 그 개불 통미끼 해보려고 미끼를 이 사가지고 갔다가, 개불을 사가지고 갔다가 그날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번 주 주말에 바람이 엄청 불었거든요. 낚시를 못했어요. 그 몇 번 던지다가 그 나머지를 들고 왔는데, 그래서 조금 빨리 이렇게 세상을 달리 하셨습니다. 이분은 지금 맛이 갔죠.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요런 거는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지금 딱 봐도 요 놈이 힘을 주고 있거든요. 요 놈 힘을 주고 있고요. 요 놈 힘을 주고 있고, 어, 요 놈 조금 살아있네요. 이게 개불이 싱싱하면요, 들어 올리면 요러 이렇게 길게 쳐져 있다가 잡아 올리면 이렇게 쏙 이렇게 힘을 주고 쏙 이렇게 작아지거든요. 요게 좋습니다. 개불이 요런 살아 있어야 돼요, 개불이. 그리고 간혹 가다가 보면 그 수산물 시장이나 이런 데 가다 보면 이 개불이 어, 다 죽어갈 때 되면 여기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을 뚫어 가지고 내장하고 그 개불똥을 뺀다고 하거든요. 뭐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뭐 구멍을 내 가지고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뚫어 놓는데, 일단 개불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다고 하면요, 그거는 오래된 개불인데 그 오래되었다는 표현이 조금 신선도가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개불을 회로 드시려고 하면 살아 있어야 됩니다. 요런 거는 지금 막 완전 막탱이 같거든요. 희발이 없잖아요 지금. 요거는 회, 회로 드시면 안 돼요. 지금 제가 봤을 때 회로 먹을 수 있는 거는 요놈하고요, 요놈, 요놈, 한 요놈 네 마리 정도, 가운데 네 마리 정도가 되겠네요. 요놈은, 요놈도 지금 흐물흐물 하거든요. 아, 어쨌든 이래요. 개불 싱싱한 놈으로 잘 골라야 됩니다. 일단 개불 한 구조를 보면요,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요 놈을 한 마리 먹을 건데, 어, 보이나요?
털이, 털 같은 게 이렇게 막 돌기가 있죠. 여기가 항문입니다. 항문이고 그 반대편이 입이죠. 입하고 항문을 제거를 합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아따야, 힘준다야. 땡글땡글 하네요. 이놈 살아있거든요 지금. 땡글땡글 하시네요. 여기 돌기 보이나요? 돌기? 요게 잘 안 보이죠? 어휴, 변하네. 어쨌든 입하고 요 항문하고 자르면 됩니다. 바로 손질을 할게요. 바로 먹을 거기 때문에 음, 요거하고 먹을 거 다 꺼낼까요? 살아있는 거 회로 먹을 거 꺼낼게요. 다. 요놈, 요놈 살아있나? 애매한데? 요렇게 땡글땡글하게 빼내면 막 몸을 키우거든요. 요놈 한번 볼까요? 요놈 보세요. 지금 마, 마탱이 간 겁니다. 이거는 흐물흐물하죠. 요런 건 회로 드시면 안 돼요. 맛이 갔습니다. 요놈 한번 볼까요? 요것도 지금 맛이 갔죠. 아, 요놈은 조금 움직이네. 아직 조금 희발이는 있어요. 그래도 좀 불안하니까 요 세 마리만 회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불. 아, 어렸을 때 저 개불 먹으러 가자고 하면 정말 저는 안 좋아했거든요. 집에서 그 몸에 좋다고 개불 먹으러 가자 하면 진짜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엊그저께 그 낚시 갔다가 낚시가 안 되어가지고 한 마리 꺼내가지고 썰어가지고 맛을 봤는데 어, 맛이 좋더라고요. 손질 바로 가도록 하죠. 어, 가위로 하셔도 되고요. 칼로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어, 여기 하고 여기 하고 끝을 자르면 됩니다. 끝을 자르면 되는데 잠시만요. 어, 도마는 써야 되니까 여기에 놓고 자를게요. 자릅니다. 끝에 부분을 자르고요. 자르면 내장하고 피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내장하고 피는 다 긁어내야 돼요. 내장 싹 다 긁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입부분도 잘라내야 돼요. 잘라내면 끝에 요 입 같은 게 있거든요. 딱딱한 게 있습니다. 여기 잘 보이지는 않는데 앞뒤를 조금 여유있게 잘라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요것도 아따 내장 엄청 나오죠. 피하고 다 자릅니다. 내장도 다 꺼내죠. 그리고 반대편 여기는 항문이 되겠네요. 항문도 잘라냅니다. 마지막 하나 더.
어떠요? 내장 엄청 나오네요. 자르고 반대편 입도 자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여기에 항문이거든요. 항문 돌기 보이죠? 항문하고 입에는 이물질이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입부분, 여기가 입부분이거든요. 입부분, 입에 여기 보면요, 하얀 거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 입인 것 같아. 여기 요, 요거 있죠. 요거 이빨? 이빨인가? 하여튼 앞뒤로는 항문하고 입은 잘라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 내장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됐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치우고 올게요. 자, 입하고 항문을 잘라냈죠. 그러면 어, 가운데로, 가운데 여기 있죠. 반을 가릅니다. 반을 가르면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나오죠. 가위로 하셔도 됩니다. 가위로 이렇게 오려도 되거든요. 어쨌든 요렇게 갈라 가지고 봅니다. 이 갈랐을 때 문제가 지금 보세요. 여기 내장이 남아 있죠. 내장 이런 게 남아 있으면 안 돼요. 여기 지금 남아 있죠. 마찬가지로 반을 갈라 가지고요, 안에 남아 있거든요. 오물입니다. 요마 살아있기 때문에 오물이 있는데 이런 거 남아있죠. 이런 거 이런 거 다 제거해야 됩니다. 긁어 가지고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한번 씻어야 돼요. 여기도 지금 조금 남아있죠. 여기 보이나요? 여기에 까만 거 보이죠? 긁어줘야 됩니다. 요 정도 하고 한번 씻어야 돼요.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데 바닷물에 원래 그 씻는 게 맛이 좋죠. 근데 바닷물이 없으니까 저는 어 일반 생수에 씻을게요. 요렇게 놓고 요 안쪽에요. 안쪽에 손을 넣어 가지고 면장갑을 끼시면 더 좋고요. 깨끗하게 씻어줘야 됩니다. 이게 왜 제가 이걸 설명드리냐면, 이게 아다리가 잘못 걸리면요, 아다리가 잘못 걸리면 배 엄청 아픕니다. 여기를 깨끗하게 안 씻고 먹었다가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확실하게 제거해야 됩니다. 정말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다가 아다리 잘못 걸리면 시급 봅니다. 시급, 시급 본다는 말이 배가 진짜 아프거든요. 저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개불 손질을 갖다가 대충 해가지고 먹다가 이게 안에 안 씻고 깨끗하게 씻어갖고 먹어야 되는데 그냥 먹었다가 한 삼 일 들어 누웠다 하더라고요. 배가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이렇게 안쪽 여기 있죠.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것들 나오죠. 이런 게 혹시나 아다리 잘못 걸리면 아플 수가 있으니까. 기생충은 아니에요. 기생충은 아닌데 내장 같은 것들인데 요런 게 아다리 잘못 걸리면 엄청 아프거든요. 여기 또 있죠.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깨끗하게 씻어주면 됩니다. 요 정도 하면 잘 된 것 같아요. 물기를 닦아 가지고 빼야 되겠죠. 정리 좀 하고 올게요. 그리고 이 키친타올, 키친타올로, 키친타올 맞나요? 이거 뭐라 부르지? 여기에 원래 이 해산물은 회도 그렇고 해산물도 그렇고 물기가 있으면 맛이 없어요. 이 키친타올로 깨끗이 닦아주면 좋죠. 깨끗이 닦아주면 좋습니다. 물기도 제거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이물질이 묻어 있으면 한 번 더 닦아내는 거죠. 요렇게 요런 거 나오죠. 요런 거 내장이 붙어 있었던 것들이죠. 다 닦아냈습니다. 이 원래 이 해산물은 이 통으로 썰는 것이 맛있거든요. 한 요 정도, 저는 한 이 등분 내서 먹을 건데, 막 이게 개불이 비싸게 치니까 막 요렇게 막 요렇게 요렇게 작게 막 잘 썰어 가지고 주는 데가 있거든요. 하, 정말 정말 이렇게 썰어 놓으면 먹기가 힘들어. 손질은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또 바로 하나 맛을 볼까요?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냥 하나 먹어볼까요? 그냥 하나 먹어볼게요.
쫄깃쫄깃 쫀득하다가 끝에 약간 단맛이 올라옵니다. 음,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 기름장에 찍어도 맛있습니다. 바로 먹어볼게요. 음, 쫄깃쫄깃하네요. 이거 기름장에 찍어도 맛있고요. 음, 상추하고 고추, 마늘 이런 거에 쌈 싸 먹어도 맛있습니다. 쌈을 하나 싸 먹어 볼까요? 이 상추하고 깻잎에 요걸 하나 올리는 거죠. 이렇게 올려 가지고 마늘 하나 올리고요. 고추 하나 이렇게 찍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맛을 보도록 할게요. 아, 입에 침이 고여서 맛있겠네요. 음, 아, 아우, 고추 맵네. 아, 확 쏩니다. 아, 고추가 너무 매우니까 개불 특유의 맛이 없어져. 와사비에 찍어 먹거나, 와사비에 찍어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더 맛을 보죠. 음, 맛있네요. 이 해산물 먹으면 머리 아픈 게 없어져요. 간에 좋고, 어, 고혈압이 좋다고 하니까 뭐 대부분의 그 사십 대 이상, 오십 대, 한 사십, 오십 대 남자들은 개불 한 번씩 먹어주는 게 좋겠죠. 음, 쫄깃합니다. 아쉽게도 와사비가 없네요. 아, 저는 와사비에 찍어 먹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아, 와사비를 준비를 안 했어요. 없네요. 고추가 너무 매우니까 마늘만 하나 찍어 가지고 먹을게요.
요렇게, 요렇게 먹을게요. 음, 어우, 어우, 맛 좋습니다. 아, 이 와사비 한번 찍어가지고 먹어보고 싶은데 마지막은 이 개불 특유의 맛을 느끼고 싶어요. 그냥 먹을게요. 음, 맛있네요. 아, 양이 너무 작아. 세 마리를 썰었는데 계속 쪼그라들면서 양이 너무 작아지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개불 손질과 또 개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사십 대, 오십 대 남자라면 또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은 꼭 개불을 드셔야 됩니다. 음, 숙취해소 그리고 간 보호에 그 효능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고혈압 예방에 좋으니까 뭐 대부분의 뭐 사십, 오십 대 남자들이라고 하면 이런 걸 먹어야 되겠죠. 저는 아직 젊기 때문에 이런 걸 안 먹어도 되는데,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먹어봤습니다. 아, 갑자기 막 발음도 잘 되고 정신이 맑아지면서, 음, 뭔가 집중력이 상승이 되네요. 그렇지 않나요? 처음보다 지금이 훨씬 말도 빨라지고 발음도 정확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제 생각은 훨씬 집중력이 올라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다면, 어, 추천 한 번씩 주시면 고맙겠네요. 어, 안녕히 계십시오. 유튜브 티비 봉남이 형님이었습니다.